할렐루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행복한 아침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현대 젊은 부부들이 원하는 주거 환경 요소로 다음 세 가지를 우선순위로 뽑고 있습니다. 첫째는 좋은 직장을 구할 수 있는 곳이고, 둘째는 공동체의 환경이 좋은 곳이고, 셋째는 교육 환경이 좋은 곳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는 곳의 환경은 어떻습니까? 어떤 환경이든 주 예수와 함께 동행하면 그 어디나 천국으로 변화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오는 버가모는 소아시아의 여러 도시들 가운데서 에베소, 서머나와 함께 소위 소아시아의 3대 도시로 일컬어지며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로마 치하 식민지의 수도와 같은 역할을 했던 중요한 도시입니다. 이 도시가 자랑하는 세 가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첫째가 제우스 신전입니다. 터키에서 에베소 다음으로 가장 많은 고고학적인 유적지가 남아있는 곳이 바로 이 버가모입니다. 지금도 산 위에 올라가면 제우스 신전이 그 위용을 자랑하며 자리를 지키고 있고, 그 옆에는 로마의 황제들을 숭배하던 신당들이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아스클레피온이라는 고대 병원이 있습니다. 이곳은 주전 400년부터 주후 400년까지 계속해서 소아시아에서 가장 병을 잘 고치는 장소로 이름나 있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이 도시로 몰려왔다고 합니다. 이곳에는 그 당시 사람들이 숭배하던 아스클레피온이라는 치유의 신의 신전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신을 가리켜서 종종 구주라고 불렀습니다. 이 신의 상징은 뱀입니다. 군대 의무대의 상징이 뱀으로 된 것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유래했다고 합니다. 또 하나 유명한 것은 도서관입니다. 당시에 20만 권의 장서를 보유하고 있던 그 대규모 도서관에 대해서 그 도시 사람들은 굉장한 자부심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 도서관의 대부분의 책들은 그들의 삶을 진정으로 풍요하게 만들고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게 만들기보다는 그들의 정신을 혼미하게 만들고 타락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도시에서 살고 있었던 버가모 주민들의 상태를 짐작해 보십시오. 13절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 사탄의 영향력을 그렇게 많이 받았던 도시가 바로 이 버가모입니다. 다시 말하면 기독교 신앙을 유지하기 어려운 거대한 우상 숭배와 세속화의 도시 속에 버가모 교회가 존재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의 메시지 속에서 이 버가모 교회의 승리와 패배를 동시에 읽을 수 있습니다. 13절에서 내가 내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도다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버가모 교회에 안디바 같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주께서 이 안디바를 가리켜 충성된 증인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 때문에 이 교회는 빛을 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부분의 교인들이 세속화의 그러한 물결에 휩쓸려 가고 있었지만 다 그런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 안에는 충성된 증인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증인이 바로 안디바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안디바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어쩌면 안디바는 특정 인물이라기보다는 이 교회에 있었던 충성된 증인들, 충성된 무리를 대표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안디바의 뜻은 모든 악을 대항한다, 모든 어려움을 대항한다, 세상의 모든 불신앙적인 요소들을 대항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버가모는 죄악의 도시였고 우상의 도시였고 사탄의 도시였습니다. 이 도시 속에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 속에서 우뚝 서서 이 도시의 악을 대항하며 살고 있었던 믿음의 사람들을 아마도 안디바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우리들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대로 모든 악을 대항하는 충성된 증인 안디바와 같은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버가모 교회에는 안디바처럼 충성된 믿음의 증인도 있었지만 믿음에서 벗어나 책망받는 그러한 교인들도 있었습니다. 14절, 15절에 버가모 교회에 대한 책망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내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내게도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민수기 25장과 31장을 읽어보면 발람과 발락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모압 여인들과 간음하게 만듭니다. 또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게 된 그 결정적인 시작이 모압 여인들과의 성적인 부도덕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아마도 당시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의 제사에서 여성 사제들과 관계를 통해 풍요를 기원하는 행위에 빠졌다가 서서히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떠나서 우상 숭배자들로 변신하는 타락의 과정을 밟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주님께서 1세기의 성도들에게 발람의 이야기를 하십니까? 옛날에 발람이 돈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해서 그들에게 성적인 부도덕을 행하고 우상을 숭배하게 한 것과 똑같은 일이 버가모 교회에 일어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 버가모 교회에 존재하던 니골라당은 발람이 전에 이스라엘에 끼쳤던 것과 같은 악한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은 돈으로 대표되는 물질주의와 성적인 부도덕으로 대표되는 쾌락주의입니다. 여기에 이 교회의 실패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성도와 교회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과 모든 공동체와 나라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질주의와 쾌락주의가 지배하는 사람과 공동체는, 나라는 반드시 멸망의 길을 걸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성도들을 박해하던 로마, 결국은 물질주의와 쾌락주의로 멸망하게 되었다는 분석을 우리는 많이 듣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종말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물질주의와 쾌락주의에서 벗어나 예수주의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16절과 17절에서는 버가모 교회를 향한 권면의 내용이 나오는데 그것은 경고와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6절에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고 경고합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라고 표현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검이라는 말이 주님의 심판을 상징하는 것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떠나 물질과 쾌락을 쫓아가고 있는 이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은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심판자의 모습으로 등장하셨습니다. 그리고 회개를 촉구할 때에도 검으로 싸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 요한이 편지를 쓰고 있던 당시에 로마 황제는 버가모의 통치자에게 자신이 사용하고 있던 글랍이라고 하는 검을 하나 하사하면서 버가모의 집정관이 원한다면 언제든지 죄인을 사형시킬 수 있는 권한도 주었다고 합니다.
소아시아에서 유일하게 로마 황제로부터 사형 집행권을 부여받은 도시 버가모. 이 도시 사람들이 그래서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바로 그 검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버가모 교회에 좌우의 날성검을 가지신 분으로 소개됩니다. 예수님은 로마의 집정관이 가지고 있는 칼보다 더 무서운 심판의 칼을 가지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육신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로마 집정관이 가진 그 칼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심판하시는 예수님의 날성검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버가모 교회의 타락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룩한 두려움보다 세속적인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앞섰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이 세속화의 거대한 물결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그들의 몸과 마음으로 고백하는 신앙의 승리자들에게 예수님은 약속하십니다. 17절 말씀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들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승리자에게 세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만나와 흰 돌과 흰 돌 위에 기록한 새 이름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배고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내려주셨던 만나는 매일매일의 생명의 양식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5,000명의 배고픔을 채우시고 광야에 내렸던 만나가 바로 자신이라고 말씀하시며 그 의미를 우리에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는 사람들에게 영생하는 생명의 양식과 진정한 만족을 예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흰 돌이 의미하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세 가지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고대 중동 지방에서 재판을 할 때 이 흰 돌이 많이 쓰였다고 합니다. 재판관이 까만 돌을 던지면 유죄를 의미하고 흰 돌을 던지면 무죄를 의미했다고 합니다. 또 죄수들과 맹수와 싸움을 시켰을 때 죄수 중에서 맹수를 이기는 사람이 있을 때 높은 사람들이 흰 돌을 던져서 그가 자유의 몸이 되었음을 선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잔치집에 들어가는 입장권으로 흰 돌을 사용했다고도 합니다. 예수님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복종시키는 사람에게 진정한 자유와 모든 것이 회복되는 새하늘 새 땅 천국 잔치의 입장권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죄수인 무사가 승리할 경우에는 흰 돌을 던져서 자유의 몸이 된다고 했는데, 그럴 때 그는 새 이름을 받아서 자유인으로서의 삶을 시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노예되었던 사람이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명예스러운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악과 죽음의 권세에 붙잡혀 탐욕과 쾌락에 빠져 멸망해 가는 종말의 시대에 신앙을 지키고 경건을 지키는 성도들에게 만나와 흰돌과 새로운 이름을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만 영원한 생명의 양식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진정한 만족과 자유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주시는 만나와 흰돌인 생명의 양식과 자유와 진리의 말씀을 지키며 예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